늦깍이 왕겨인생 지은이 구성무. 저 멀리 사라져간 나의 빈껍데기 인생아, 거기서 뭘 하는지 소식이 없다. 너무 가벼워 바람에 묻혀서 날아갔는지 궁금하다. 푸른 청년 세월 다가고 늦깎이 살 빠진 왕겨 같은 인생아. 방앗간 참새들도 참새들 노래소리에 세월길 지나왔는지도 모른다네. 하얀 쌀 토실토실 좋다고 주인 아저씨는 웃음이 빵긋 돌기 시작했다. 방아실 뒤쪽에 기계 속으로 날리는 헛개비 왕기여. 가만히 포대에 가득 쌓이고 새들도 눈치채고 전봇대에서 관심이 없다. 방아실 주인이 묻는다. 아저씨요, 왕게 가져갑니까? 아니요, 필요 없습니다. 주섬주섬 방아실 아저씨가 말하신다. 우리 집 과수원에 갖다 흩어야지. 과수원 바람길에 흩날리는 왕게 같은 인생아, 묵직하고 튼실한 몸은 어디로 가고 마지막 나뭇가지 잎새보다 못한 헛개비 왕겨 되었구나. 겨울바람 흙먼지에 온다고 간다고 친구들한테 말 한마디 없이 어디론가 사라진 늦깎이 인생아. 감사합니다.